예, 안녕하세요. 저는 대구에 살고 있는 사주상담가 유정근이라고 합니다. 우리 시청자분들이나 이 구독자분들께서 이 가족분들과 한가위 명절을 즐겁게 잘 보내시고 계시는지요? 뭐 무탈하게 잘 지내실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, 오늘은 제가 이 경인일주와 잘 맞는 궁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경인일주를 이 물상론적으로 보자면은 백호입니다. 의협심이 강하고 진취적이면서 권력지향적이고 리더십이 강하고 이 사교적인 사람들이고 센스가 있는 사람들이지만 감정 기복이 좀 심할 수가 있겠고 절지에 놓여 있기 때문에 귀가 좀 얇을 수가 있습니다. 해서 이 사기수를 좀 조심해야 되고 이 금전적인 부분에서 심사숙고를 해야 되고, 그리고 이 인목이 천건성이고 이 경금은 큰 새를 놓아가지고 이 숙살지기의 기운이 강하니까 뭐 권력계통이라든지 군경관과 잘 어울리는 사람들이고, 무관 출신이면은 이 적성에 잘 맞는 편이고 딱이라는 것입니다. 경인일주에게 이 업상대체가 될 수가 있는 직업이 좀 센 직업 쪽으로, 군경검 쪽으로 굉장히 잘 맞을 수가 있습니다. 이러한 직장에 업을 놓게 된다면은 이 안 좋은 흉한 기운들이 어느 정도는 좀 사해지게 되고 무난하게 잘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자, 우선적으로 이 경인일주 남명하고 잘 맞는 일주는 이 을해일주입니다. 을해일주 여명들은 심성이 좀 깨끗하고 고결하면서 그리고 지적 이미지를 풍길 수가 있겠는데, 이 물질보다는 명예스럽고 이 교육이라든지 학문적인 곳에 업을 놓게 되면은 내조도 잘해지면서 그 방면에서 대결할 수가 있습니다. 자신의 이미지 관리를 잘하는 편이고, 또한 이 남편한테는 잔소리를 또는 이 간섭을 하지 않고 대체적으로 자상하면서 붙임성도 좋고 애교도 있는 편이라 가지고 경인일주 남명하고는 굉장히 잘 맞을 수가 있습니다. 천간에서도 을경합을 하게 되고, 그리고 지지에서도 인해합을 하는 관계이다 보니까 부부 연으로서는 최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지지에서 인해파라고도 할 수가 있지만 인해합이 먼저이기 때문에 궁합에서는 이 파로는 보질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경인일주 남명하고 을해일주 여명하고는 가장 이상적인 만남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경인일주 남명은 이 편재와 절지에 놓이는 관계라서 부부연이 썩 좋지 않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, 을해일주 여명하고는 백년해로를 하면서 잘 살아갈 수가 있겠고, 또한 이 경인일주의 남명의 건강도 좀 좋아지게 되고 재물적인 측면에서도 많이 좋아질 수가 있겠고, 을해일주 여명이 이 경인일주에게는 이 복명이 되게 되고 내조도 잘할 수가 있으니까 참으로 좋은 궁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경인일주하고 임오일주도 잘 어울리고 회로하면서 헤어지지 않고 잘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. 임오일주 분들은 이 달을 품고 있는 호수처럼 감수성이 풍부한 사람들이고 뭐 굼뜬 것 같지만 나름 재치가 있고 센스가 있으면서 눈치도 빠르고 이 셈이 빠른 사람들입니다. 그리고 또한 이 지장간의 재관이 독립을 하면서 이 재관 쌍미격이래 가지고 재물복도 꾸준한 편이고 부부연도 나쁘지가 않습니다. 경금에게는 천간으로는 득수이청을 하게 되고 지지로는 인오합을 이루면서 득화이해도 할 수가 있습니다. 경금은 임수를 만나야지 자기 가치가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. 해서 이 경금일간들은 임수일간을 만나게 되면은 지지에서 충하지 않고 뭐 라망이라든지 원진기문만 아니라고 한다면은 대체적으로 좋게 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 득수이청이라는 말은 경금이 물을 만나게 되면은 그 숙살지기의 기운을 설기시키면서 이 불순물을 제거하게 되고 그 기운이 좀 맑아지고 청해진다는 뜻이고, 득화이해로 이 불을 만나게 된다면은 그 둔탁한 기운들이 예리해지게 되고 이 완성이 된다는 뜻으로 해석을 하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금일간들은 임수를 생해주는 기운으로 생각하면은 안 됩니다. 이 임수를 득함으로 해서 내 기운이 청해지게 되면서 이 가치가 올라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경인일주분들은 임오일주분을 만나게 된다면은 여러가지로 득이 되고 내 명예와 가치가 올라가게 되면서 재물복도 좋아지게 됩니다. 이 한편으로는 이 경금이 금생수 하면서 임수와 이 생의 관계를 놓이면서 임수가 인목을 수생목해주는 기운으로 흐르기 때문에 너무 좋을 수가 있겠는데, 일단 경금이 임수를 만나게 되면은 금백수청하고 금수쌍청이라고도 합니다. 말 그대로 금은 좀 희어야 되고 물은 맑아야 한다는 뜻인데, 이 목화통명이 오행의 상생구도에서 양의 기운이라고 한다면은 이 금백수청은 오행의 상생구도에서 음의 이 아름다운 기운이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이해도가 좀 빠를 수가 있습니다. 금수쌍청도 같은 말인데 이 금과 수가 둘 다 맑아지고 청해진다는 뜻입니다. 이 불순물이 없다는 뜻으로 서로 섭력을 해서 선을 이룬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경인일주하고 기해일주하고도 잘 맞을 수가 있습니다. 기해일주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자상하면서 희생봉사 정신도 강한 편이면서 경금일간에게 이 기토는 정인으로서 경금일간들에게는 위로와 의지처가 되어줄 수가 있습니다. 역마도 강하고 해서 이 해수가 물의 역마이다 보니까 이 무역업 쪽이나 유통업 쪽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좀 많은 편인데, 이 실리를 추구를 하면서 현실적인 감각이 뛰어나고 지구력과 끈기가 있는 사람들이고, 이 재물의 부족함도 없고, 그리고 이 작은 일에도 감사하고 소중히 여길 줄 아는 나름 이 감수성이 풍부하고 정이 많은 사람들입니다. 좀 내성적인 면모도 갖고 있고 조급한 면모도 보일 수가 있겠지만 단점보다는 이 장점이 많은 사람들입니다. 기해일주 여명 같은 경우에는 이 지장간에서 갑목인 관성하고 이 안명합을 하는 관계로 남편한테는 좀 집착을 할 수가 있겠지만, 그렇지만 이 재생관 구조로 흐르기 때문에 여명 같은 경우는 이 남편에 대한 내조도 잘하게 되고, 그리고 이 시댁한테도 잘하는 이 현모양처일 수가 있겠고, 기해일주 남명 같은 경우에는 이 자식을 잘 양육을 하고 현명하고 이 똑똑한 여명을 아내로 맞이하게 되는 격인데, 기해일주분들은 이 정재를 놓았기 때문에 소유욕이 좀 강하고 허투루 돈을 쓰거나 과소비라든지 지출이 심하지 않고 알뜰살뜰 하면서 부지런하고 이 재물을 모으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알부자들이 좀 많은 편이고, 금융계통이라든지 세무회계 등에 이 업을 놓게 되면은 잘 어울릴 수가 있겠습니다. 대표적으로 이 경인일주분하고 궁합이 길한 일주들을 말씀을 드렸는데, 그러한 반면에 좀 상극이고 서로 불통인 일주들에 대해서도 제가 잠깐 언급을 해드리겠습니다. 우선적으로 이 경인일주하고 상극인 일주는 갑신일주입니다. 뭐 여명이 되었든 남명이 되었든 최악의 궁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십이운성상 경인은 이 편재가 절이고, 그리고 갑신은 이 편관이 절지에 놓이게 됩니다. 그래서 이 같이 못 삽니다. 물론 이 사주 원국 전체를 다 봐야지 정확하게 알겠지만, 경인 남명하고 이 갑신 여명은 해로하기가 낙타가 이 바늘구멍에 들어가기만큼 힘들고 어렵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경인일주나 갑신일주나 이 천간지지로 서로가 이 극과 충을 하면서 금목상쟁의 기운이 천간지지로 다 일어나게 되면서 일지편재하고 일지편관의 만남이 이루어지게 되면서 이 상충을 하게 되고, 십이운성상 둘 다 이 배우자 자리가 절지에 놓이게 되니까 웬만하면은 서로가 인연을 갖지 않는 게 좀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서로 이 각자의 이념이나 생각이 뚜렷하고 서로 화합이 되지 않으면서 이 같은 곳을 바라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.
둘이 만나가지고 이 한 곳을 바라보면서 일로 매진을 해야 되는데 이 바라보는 시각이 다르고 상념이 다르고 패턴이 틀리고 이 서로 반대되는 방향을 바라보고 있으니까 교착점이 없게 되니까 이 따로 국밥 까지면은 그나마 낫겠지만 만나게 되면은 으르렁거리고 이 잘못된 만남이라는 것입니다. 거기다가 이 지지에서도 상충을 하고 있으니까 뭐 화합이라든지 융합이 되지 않고 서로 이 편관과 편재의 충이면서 금목상쟁이니까 이 서로에게 데미지를 입히면서 폐가 될 수가 있는 존재라는 것입니다. 물론 이런 와중에 이별하지 않고 사는 경우도 뭐 있겠는데 둘 다 이 센 계통의 군경검이나 이 생사여탈권을 쥐고 있는 업상에 놓여 있거나 기러기 부부라든지 월말 부부이거나 이 활인 적덕하는 업에 놓여 있다고 한다면은 그나마 좀 트러블이 적고 뭐 아이들을 생각해서라도 참고는 살아갈 수가 있겠지만, 그렇지만 뭐 부부 사이가 좋거나 금술이 좋지는 않다는 것입니다. 업상대체가 되어가지고 살아갈 수는 있겠지만 이 말을 섞게 되면은 싸울 수가 있으니까 서로가 피하게 되고 회피하는 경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무늬만 부부이지 이 쇼윈도우 부부일 가능성이 높은 편입니다. 둘의 성정이 너무 강하다는 것입니다. 갑신일주는 좀 투박하고 이 말하는 데 있어가지고 상대방이 좀 기분이 나쁠 수가 있겠고, 경인일주도 이 성정이 급하고 이 욱하는 기운이 있어가지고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 양보 없는 전쟁이 될 수가 있겠는데 서로 이 자존심을 죽여야 되는데 이 둘째가라면 서러운 존재들이기 때문에 그 자존심으로 인해 가지고 생채기만 깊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맞지 않는 구조이고 그러한 궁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경인일주나 갑신일주나 이 장단점이 분명한 사람들이고 절지에 놓여 있어가지고 둘 다 좀 극단성을 띌 수가 있기 때문에 한쪽이 좀 먼저 양보를 하고 화해를 해야지 잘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. 뭐 그렇게 하면 된다면은 상대방 경인이나 갑신이나 이 사람들 자체는 좀 순수한 면모와 이 심성이 착하기 때문에 이 욱하는 기운들만 잘 다스린다면은 좋은 사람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선하고 동정심이 많고 의리 있는 사람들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경인일주는 이 병신일주하고도 궁합이 안 좋을 수가 있습니다. 병신일주 자체만 놓고 봤을 때는 사람들이 좀 다정다감하면서 이 사교성과 친화력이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. 사회생활도 잘하고 적응도 잘하면서 이 원만한 성격을 보유한 사람들인데, 단지 이 역마가 너무 강하고 그러다 보니까 집중력이 좀 떨어져 가지고 이 한 우물을 파기가 좀 힘든 편이고 이 동분서주하는 경향이 좀 있을 수가 있습니다. 문창귀인이 있어가지고 두뇌도 총명하고 융통성도 있고 이 다재다능한 편이지만 지지의 원숭이를 놓아가지고 좀 과신을 하거나 이 생색을 내는 경우가 있겠는데, 이것만 조심을 하게 되면은 무난하고 좋은 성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병신일주는 싫증을 좀 빨리 느낄 수가 있겠고, 뭐 사교성도 좋은 편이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늘상 공허하고 이 어둡고 외로움을 느낄 수가 있는 사람들이기도 합니다. 겉으로는 이 병화를 놓아가지고 밝고 명랑해 보이지만 속마음은 그렇지 않을 때가 많은 편입니다. 경인일주하고는 일간이 이 화국금을 하는 관계로 오행상으로는 괜찮지만 부부 궁합으로는 이 극의 관계이다 보니까 강한 경인일주가 이 부분에 대해서 못마땅하게 생각할 수가 있겠고, 또한 이 지지에서는 인신충을 하는 관계이니까 서로에게 상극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같이 살게 되면은 서로 몸이 좀 아플 수가 있습니다. 특히나 이 대장이라든지 폐나 이 호흡기나 기관지나 이 간 쪽으로 별로 안 좋을 수가 있겠고, 스트레스를 받고 이 피로회복이 좀 더딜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경인일주는 천건성을 놓아가지고 권위적인 성향을 갖고 있어서 여자가 좀 조신한 여자를 좋아하는 편인데, 병신일주는 이 역마성이 너무 강하고 친화적이고 팔방미인격이래 가지고 이러한 부분들이 이 마찰과 다툼으로 발생이 될 수가 있겠는데, 병신일주는 여명이라고 해도 이 집에서 살림만 하게 되면은 좀 못 견뎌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좀 바쁘게 활동적인 면모를 추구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서로 의견이 안 맞고 이 추구하는 스타일이 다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이 부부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부각이 되고 문제점들로 야기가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경인일주 여명 같은 경우에는 이 본인이 각권을 쥐고 가주가 되어야 하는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도 서로가 생채기를 주게 되고 이 마찰이 좀 심해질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서로 의견이 분분하고 맞지 않으니까 특히나 이 업상대체가 되지 않는 쪽에 업을 놓거나 또는 이 사업을 하는 사람이라고 한다면은 해로하기가 좀 힘든 구조로 놓이게 된다는 것입니다. 지지에서는 서로가 인신충의 관계로 이 금목상쟁의 영향도 받지만 인목에게 신금은 이 탕화로도 해당이 되니까 이 부부간의 마찰이 좀 심하게 되고 사업 실패라든지 또는 이 자녀와의 갈등과 이 시댁과의 갈등으로도 부부연이 별로 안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. 탕화가 있게 되면은 이 물과 불의 흉화가 따른다고 하지만 이러한 부분도 작용을 할 수가 있겠지만, 그런데 이 욱하는 기운을 잘 다스려야 되고 사고수도 좀 조심을 해야 됩니다. 특히나 이 경인일주가 신금을 보게 되면은 이 뼈와 관련된 사고수로 뭐 교통사고라든지 골절이라든지 신경계통 쪽으로도 안 좋아질 수가 있겠는데, 서로에게 이 건강상이나 이 뼈와 신경계통 쪽으로도 썩 유쾌하지가 않을 수가 있습니다. 운에서 오는 것은 아닐지라고 하더라도 이 인목에게 신금은 궁합상에 이 서로가 굉장히 안 좋을 수가 있기 때문에 운에서 이러한 운들이 도래했을 때 이러한 사고수나 그러한 일들에 더 노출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. 서로 이렇게 궁합상 금목상충, 금목상충을 하면서 이 탕화에도 해당이 되게 되는데, 부부관계에서 서로에게 양보하지 않으면서 이 공격적인 언행과 모진 말들을 내뱉으면서 이 갈등 속에서 부부관계가 돌이킬 수 없게끔 더욱 악화될 수가 있으면서 이 중독성을 띨 수가 있겠고 극단성을 띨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굉장히 고심을 하고 조심을 하시면서 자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. 이 업상대체가 가능할 수가 있겠는데, 인신충을 하면서 이 탕화일 경우에는 경인일주 분들은 이 센 직업 쪽에 업을 놓거나 아니면은 의사라든지 약사나 한의사라든지 간호사나 소방관이라든지 이 독극물을 취급하는 업종이라든지 화공약품을 취급을 하거나 뭐 주유소라든지 화장품 회사라든지 미용사나 가스 충전소나 가스와 관련된 업종이나 이 총기 제조업이나 화약 제조업 등의 직업에 업을 놓게 되면은 이 업상 대체가 될 수가 있으면서 그 탕화의 액을 어느 정도는 면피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서 이 주말 부부라든지 기러기 부부 등으로 지낸다면은 잘 지낼 수가 있겠지만, 그렇지 않다고 한다면은 이 화약고를 안고 부부 생활을 위태롭게 이어가는 꼴이 될 수가 있으니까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서로가 서로에게 자중을 하시면서 이 수성하는 모습으로 부부 생활을 이어나가야 되는데, 그런데 그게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. 모쪼록 우리 경인일주 분들은 이 합이 맞는 배필을 만나가지고 본인의 뜻과 꿈을 펼치는 데 있어가지고 좋은 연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런데 지금 현재 경인일주 분들 중에서 이 배우자와의 관계가 썩 유쾌하지 않다고 한다면은 한번 이 부부궁합을 보시고 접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 상대방 배우자에 대한 배려라든지 이해심이 좀 생겨날 수가 있으면서 이 본인의 성정도 어느 정도 이해하고 알아갈 수 있는 계기가 될 수가 있으니까 조금이라도 뭐 이해심이나 배려심이 생기지 않을까 생각이 되어집니다. 해서 이 하루를 시작하기 이전에 잠시 명상도 하시면서 하루의 일과를 시작하게 되면은 뭐 언행면에서 아무래도 좀 부드럽고 소프트하게 진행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모쪼록 이 경인일주 분들께서는 본인의 단점은 좀 줄이려고 애를 쓰시고 장점은 더욱더 성장을 시켜가지고 심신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더욱 이 고양되고 이 안정적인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끝까지 경청을 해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